안녕하세요. 저는 광주미르치과 원장 김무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치과 치료를 받으실 때 긴장하시는 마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치과에서 주로 만나볼 수 있는 마취에는 국소마취와 진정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국소마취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소마취는 일반적으로 외과적인 술식인 발치, 치주수술, 임플란트 수술 등에 필요합니다. 또한 신경치료, 충치치료, 크라운 치료 등에서도 통증 예방을 위해 국소마취가 시행이 됩니다. 국소마취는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요. 바늘을 깊게 넣어서 큰 신경관 부위에 마취약을 직접 주사하는 전달마취, 시술 부위 근처 잇몸에 주사를 하는 침윤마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 두 가지 마취를 보조하는 도포마취법이 있습니다. 국소마취 중 먼저 시행하는 도포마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포마취는 침윤마취나 전달마취의 보조수단으로 진행이 되는 마취법입니다. 주사침이 들어가는 부위에 잇몸에 마취제를 솜으로 적셔 도포하거나 분사하여 짧은 시간 내에 흡수되어 주사 시 통증이 완화되도록 하는 보조적인 수단입니다. 이는 주사바늘의 통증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주사의 공포감을 해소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침윤마취법입니다. 침윤마취법은 치료 부위에만 마취제를 주사하여 우리가 원하는 부위만큼 마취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치료 부위에 마취제를 잔뜩 부어버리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침윤마취 중 구강 내 주사 부위에 따라 잇몸에 직접 주사하는 방식과 뼈 내부로 기구를 이용하여 주사하는 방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잇몸에 직접 주사하는 방법은 잇몸뼈에 근접하거나 접촉시켜 마취제를 주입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잇몸에 주사하여 마취가 잘 되는 부위에 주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주로 위턱 쪽 치아나 아래턱 앞니에 시행을 하게 됩니다. 뼈 내부로 기구를 이용하여 주사하는 방법은 전달 마취에도 불구하고 마취가 잘 안 될 경우에 이용하거나 마취 부위인 잇몸, 잇몸뼈 주위에서의 염증이 심할 때 마취하는 방법입니다. 이를 골내 마취라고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일반적인 주사기가 아닌 다른 기구를 이용하여 진행을 합니다. 골내 마취 주사기 퀵슬리퍼 파이브입니다. 이 기구를 이용하여 치료하고자 하는 부위의 치아와 그 주변 부위에만 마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달마취법입니다. 전달마취법은 깊이 위치해 있는 신경에 마취제를 주입하여 이곳으로부터 잇몸까지 가는 신경을 마취시키는 방법입니다. 흔히 치과에서 깊이 바늘을 찔러 넣어 진행하는 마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침윤 마취와 비교해서 전달 마취에서의 장점이 있습니다. 소량의 마취제로 침윤 마취보다 넓고 깊은 마취가 가능한 점, 침윤 마취 시에는 여러 번 주사를 찔러야 하지만 전달 마취는 주사 횟수를 줄임으로써 주사에 대한 공포심을 줄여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도 있다면 단점도 있겠지요. 단점에는 넓은 마취가 된 동시에 원하지 않는 부위까지 마취 효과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니 마취를 위해 전달 마취를 시행하였는데 입술까지 마취가 되어 마취가 덜 풀린 상태로 입술을 깨물어 상처가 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처럼 전달 마취의 장단점이 거꾸로 침입 마취의 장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쪽이 더 좋다고 할 수 없이 상황에 따라 치과의사가 판단하여 마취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취를 했는데 치료받을 때 통증이 느껴졌던 경험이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마취를 시행하였는데 통증이 있다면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술 부위의 염증이 너무 심하여 마취가 되지 않는 현상입니다. 사진과 같이 치주에 염증이 크게 있는 경우입니다. 대부분의 국소마취제는 염증이 큰 부위에 마취가 잘 되지 않는 현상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잇몸이 붓지 않았을 때 마취하고 치료했던 부분은 아프지 않고 진료를 잘 받았었는데 염증이 크고 부어있는 부위에는 마취를 해도 아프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천팔 년 연구 논문에 따르면 염증 부위와 비슷한 조건을 가진 실험에서 마취액의 작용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염증이 생겨서 치과에 오시는 것보다는 염증이 생기기 전 미리미리 정기검진을 통해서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염증이 없거나 염증이 생기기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마취가 잘 듣습니다. 하지만 염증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 상태에서 치과에 오시게 되면 마취를 하여도 통증이 느껴지시니 항상 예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신경섬유의 해부학적 다양성이 이유가 됩니다. 사람은 개개인마다 지문이 다 다릅니다. 또한 사랑니가 없으신 분 혹은 네 개까지 있으신 분, 이처럼 다양성을 띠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래는 넘어오지 않아야 할 신경의 분지가 넘어와 다른 치아까지 관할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저희 몸 안에 신경들의 위치가 다양하고 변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저희 치과 의사들은 평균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마취를 진행하는데 염증이 크게 존재하지 않는 부위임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존재한다면 해부학적인 다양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환자분들께서는 당황하지 마시고 왼손을 들어주신다면 추가 마취를 주치의 원장님께서 진행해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마취를 하는데 걸림돌이 되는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아무리 마취제를 많이 쓰고 해부학적인 요소를 알아서 마취를 성공하였다 해도 치아는 이미 갈리고 깎인 이유입니다. 치과는 아픈 상태로 오면 이미 늦기 때문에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정기적인 구강검진을 통해 예방을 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미르치과 원장 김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